세 번째 문제에 한번 가볼게. 세 번째 문제 봤더니 몇 차 함수? 이 차 함수식이 하나 써져 있고 이 이 차 함수랑 누구의 관계지? 직선의 관계야. 그럼 내가 다시 써보면 이런 얘기지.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k라는 이 차 함수랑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케이라는 이 차 일 차 함수가 있어. 직선. 얘네 둘이의 관계인데 뭐가 똑같아? Y가 똑같기 때문에 요렇게 식이 써져야지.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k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뭐가 된다? 이 케이가 된다. 뭐 해줘야 돼? 넘겨줘야 되지? 나는 마이너스 x제곱이 싫기 때문에 얘네들을 다 오른쪽으로 좀 보낼게. 오른쪽으로 보내면 x제곱이 되고 플러스 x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엑스, 플러스 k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k가 되니까 계산해서 k. 여기까지 나왔고, 근데 서로 다른 몇 점에서? 두 점에서 만난대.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. 그럼 우리 뭐가 떠올라야 되지? 이 차 방정식인데 서로 다른 두 개의 점을 지나야 된대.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야 된대. 그럼 뭐가 떠올라야 돼? 판별식이 떠올라야 되고 이 판별식이 뭐보다 크다? 영보다 크다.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큽니다. 십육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영보다 큽니다. 십육, 사 케이. 사로 약분했더니 k가 뭐보다 작다? 사보다 작다. 그래서 k가 될 수 있는 값은 일, 이, 삼이 됩니다. 네 번째 문제로 한번 같이 가볼게. 네 번째 문제도 이제 바로 한번 가보자. 이 차 함수와 일 차 함수의 관계이기 때문에 식이 어떻게 적어야 되지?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k는 구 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요. 한쪽으로 다 넘기자. 구 엑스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상수항 이어서 상수항이 두 개 있어서 괄호로 묶었어. 근데 문제에 뭐라고 나와 있지? 한 점에서 만난대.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는 근이 몇 개라는 거야? 한 개라는 거고요. 한마디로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지. 그럼 뭐가 떠야 돼? 판별식이 떠야 되고요. 판별식이 뭐가 돼야 된다? 영이 돼야 된다. 그래서 K값 한번 구해봐봐.